자, 보겠습니다. 십삼 번이에요. 빈칸 채우기 문제가 나왔죠. 이런 문제는 사실 뭐 엔간하면 그냥 풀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몰라도 됩니다. 어차피 여러분 그 영어 빈칸 채우기도 사실 앞뒤 문장만 잘 보면 엔간하면 파악할 수 있잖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네, 첫 번째 네모칸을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, 예, 이렇게 나와 있죠. 일 번이 성립한다고 가정할 때 에이케이는 나와 있는데, 여기 친절하게 일 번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나와 있으면, 아, n 대신에 k만 넣으면 되겠구나. 예, 뭐예요? k 더하기 일분의 k, 얘가 뭐가 되는 겁니까? 예, 가가 되는 겁니다. 잘 모르셔도 된다는 얘기죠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친절하게 이제 그 나 쪽도 보면 쉬워요. 에이케이 플러스 일은 여기다 아마도 k를 넣겠죠. 이에 뭐예요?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일 건데 에이케이가 우리 구해놨잖아요. 그대로 대입하는 겁니다. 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k분의 일, 요거를 정리해달라라는 이야기죠. 그쵸? 그러면 뭐 분모 분자에 k 플러스 일을 곱할까요? 그러면 여기다 예, 분모 분자에 k 플러스 일을 곱하면 이 케이 플러스 일 되고 마이너스 k분의 k 플러스 일 되고, 그 다음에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? k 플러스 이분의 뭐 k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나죠. 다 끝났죠 벌써. 얘가 나죠. 근데 얘를 에프케이라 하고 얘를 예, 지케이라 하자 라고 나와 있죠. 그래서 문제에서 이제 에프 구 곱하기 지팔을 묻고 있는데 여기다 구를 넣으면 어떻게 돼요? 예, 구 더하기 일분의 구 곱하기 여기다 팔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? 팔 더하기 이분의 응? 팔. 내가 뭐 산수를 잘못했을까요? 뭐가 왜 안 맞는 것 같지? 잠깐만요. 네. 팔, 구. 아, 쏘리. <laughs> 하나 실수했네요. 자, 여기 밑에만 좀 볼게요. 지금 이게 분모를 정리한 거잖아요. 이게 지금 분모를, 아, 여기서 약간 실수가 있었네요. 요거 분모만 나기 때문에 사실 역수를 취해야 되는데 일단 분모만 정리하면, 분모만 좀 정리해 볼게요. 네, 어떻게 되냐면 이 이가 k 플러스 일분의 이 케이 플러스 이 이렇게 할 수 있고, 네, k 플러스 일분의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분모가 어떻게 되냐면 k 플러스 일분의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? k 플러스 이 분의 일 이렇게 나와서 그냥 저는 그냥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버렸죠. 요게 나죠, 나. 그리고 나서 지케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다시 여기다가 구를 대입을 하면 어떻게 돼요? 구 더하기 일분의 구 곱하기 여기다가 팔을 대입하면 얼마예요? 팔 더하기 일분의 네, 팔 더하기 이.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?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고 약분하고 뭐 남아요? 일 이렇게 나온다. 네, 미안합니다. 여기 분모를 정리를 해버렸네요.